얘들아 안녕? 많이 기다렸죠? 사회 디딤 영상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표를 정리하다가 하나를 남겨놨었어. 그 시대가 무슨 시대인지 기억나요? 그렇지. 청동기 시대입니다. 청동기 시대를 들어가려면 먼저 이제 소 2단원으로 나오는 거야. 역사가 시작하고 발전한 중에 70만 년 동안의 석기 시대를 끝내고 이제 최초의 국가라는 한반도에 있었던 국가인 고조선을 배우려고 하는데, 이것에 앞서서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청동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청동기 시대, 여기서부터 발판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는 기원전 1만 년 전이 바로 신석기 시대였는데 이제 기원전 2000년경에 청동기 시대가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반도와 그 주변 지역에서 생겼는데, 그럼 청동이 뭔지를 알아봐야지. 청동기는 청동으로 만든 기구라는 뜻으로 이렇게 넣어서 만든 거예요. 구리의 주석. 자, 석기보다 지금 돌로 만든 것보다 이거는 금속으로 만들어서 훨씬 더 단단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금속을 녹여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 거야. 우리 지난 시간에 가락바퀴 하나 만드는데 정말 오래 걸렸죠? 직접 갈고 떼고 자르느라, 구멍 내느라. 그런데 이제 불에 녹여 만듦으로써 이제 금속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좀 더 정교하게 만들 수 있었을 것이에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만들기가 어렵고 귀해서 바로 이렇게 거울, 방울, 검과 같이 우리의 직접적으로 생활에 필요하기보다는 하늘에 제사 지내는 도구 또는 지배자의 무기, 장신구 이런 걸로 쓰였을 것이다. 생필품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면 모든 사람이 쓰기가 어렵겠지. 그래서 제사 쓰는 도구, 무기, 장신구 이렇게 썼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청동 거울이에요. 청동 거울로 사용했던 유적의 모습이고, 이거는 비파형 동검이라고, 비파를 한번 검색해봐도 좋고 수업 시간에 한번 볼게요. 비파가 무엇인지. 비파 모양의 금속 칼, 검이다 라고 해서 비파, 요게서 비파형 동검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청동기 시대임을 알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유물이기 때문에 여기 처음 등장했어요. 비파형 동검. 이렇게 기억해 주기 바래요. 네, 그치만 청동기 시대라고 해서 모든 농사짓는 도구를 쓰지 않았어. 청동으로. 이때도 역시나 석기시대처럼 돌과 나무를 가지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 중에 유명한 이것 반달돌칼.
반달돌 칼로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수확하는 벼 부분을 잘라내는 걸로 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되게 날카로웠겠죠. 잡는 부분, 손잡이와 이 부분. 그리고 민무늬 토기 등에 보관하였다. 토기 하니까 하나 기억나는데 무슨 시대에 처음 등장한 토기가 있어. 그치, 신석기 시대에 무슨 토기? 빗살무늬 토기. 이것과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민무늬는 우리 소매가 없는 거를 민소매라고 하지? 그것처럼 무늬가 없는 거야. 무늬가 없어서 민무늬 토기. 요것도 청동기 때 처음 등장합니다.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넘어가 봅시다. 청동기 시대 하면은 여러분 이거 많이 봤을 거야. 고인돌. 이것도 청동기 시대에 나타난 무덤. 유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고인돌. 고인돌이라는 무덤인데 받침돌이 이거를 고이고 있다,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다 이것처럼 이 받침돌 두 개가 이 커다란 덮개돌을 고이고 있어서 고인돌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건 특별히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될 만큼 우리나라에 특별히 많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구석기 시대는 이동, 신석기 시대에 정착했는데 이제 청동기 시대에 와서는 마을을 이루는 거예요. 마을. 마을을 이루기 때문에 지배자와 지배를 받는 자가 생겨나 뭔가 하나의 공동체를 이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선생님과 회장단과 함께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런 어떤 의견들에 있어서 함께 의견을 내지만 또 선생님도 좀 더 결정권을 갖고 있는 것처럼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계속 모여서 사니까 계속 보는 사람들 간에 싸우는 일도 늘어나고 있고 이 지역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좀 더 지역에 물도 많고 곡식이 많아 보이는데 하면서 침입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그림처럼 물이 있으면 들어오기가 힘들잖아요. 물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도랑을 파고 성벽을 세워서 방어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루다 보니까, 이렇게 마을을 이루다 보니까 지배자의 세력이 점점 커지면서 하나의 이 모든 마을들을 하나로 모으는 세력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마침내 처음으로 우리 국가가 등장합니다. 그 최초의 국가가 고조선, 옛 고자를 써서 조선 중에 옛날, 우리 나중에 조선 또 배우니까 이렇게 세워진 국가가 고조선이다. 자, 여기까지 우리 잘 들어보았는데 선생님이랑 요거 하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해봅시다. 청동이란 청동이란 아까도 나왔지만 구리에 주석, 아연이라는 금속을 섞은 거예요. 그래서 만들기 쉬웠을까 어렸을까? 불에 녹였기 때문에 만들기 어렵고 귀했었다. 이걸로 만든 유물 무엇이 있었나요? 아까 청동, 거울 또 중요하다고 했는데 무슨 형? 비파형, 동검, 그리고 방울 등 그 제사 도구, 무기, 장신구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도구를 썼었어. 우리가 그 도구 중에 곡식을 수확할 때 쓰는 거, 이거는 석기였어. 돌로 만들고. 하나는 곡식을 보관할 때 쓰는 거, 흙으로 만들고. 또 이거 말고도 나무로도 만들었어요. 이거 두 개 써보시고. 무덤. 무덤도 있었어. 선생님 힌트를 줄게. 요렇게. 받침돌과 덮개돌이 있는 거. 그래서 사회적으로 우리는 이거 세 개 써보시고 지배자가 생겨났고 이제 지배받는 자가 생겨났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랑도 만들고요. 그 안에 성벽 둘러싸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모든 마을들이 이뤄갔어. 자, 그래서 지금 마을이 형성되었다가 그 다음 청동기 시대에 뭐가 형성됐다고? 국가가 형성됐어요. 그 이름은 바로 무엇일까? 요거까지 써오는 것이 여러분 숙제입니다. 알겠죠? 안녕.